십사 번 뭐라고? 중심이 어, 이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플러스 사는 영 위에 있고, 그럼 일단 뭐가 돼? 하나가 이제 뭐 해결이 됐네. 그죠? 해결이 됐지. 뭐야? 어, 점 일과 영을 지나며, 점 일과 영을 지나며 직선 x는 마이너스 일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을 모두 구하셔. 복잡하잖아, 말이. 그럼 뭐야? 항상 이거에 접한다는 게 중요한 거야. 왜 그러냐면 다시 한번 원이 어떤 뭐라고? 세로나 가로에 접한다는 건, 다시 한번 원이 세로나 가로에 접한다는 건 뭐야? 반지름을 포기했다는 얘기야. 이해감? 하나 알려준다는 거야, 반지름을. 이제 원의 방정식이 뭐니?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은 알오 제곱이잖아. 이게 뭐야? 세 개씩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 근데 뭐라고? 여기서 얘기하는 건 뭐냐면 적, 직선 엑스 마이너스 일에 접한다는 건 뭐라고? 하나를 줄여주겠다는 얘기야. 이해감? 더욱 이게 세로나 가로 선이랑 접한다는 건. 그럼 얘는 이런 얘기거든? 살짝 보면 자, x축이고 y축이라고 치자고. 이게 뭐야? x는 마이너스 일에 접한다 그랬지? 그럼 뭐야? 그냥 그려도 살짝 그려도 뭐야? 이런 형태가 되겠다 이거지. 이해감? 물론 이제 이렇게 접할 수도 있지만, 그지? 그냥 예를 들면 했잖아, 그지? 이해감? 그럼 여기 뭐야? 좀 중심 뭐랬어? A하고 B라고 치면 얘가 A하고 B가 중심이 어디인지 모르냐? 원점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이걸 뭐야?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더하기, 자, 요거 요런 식이니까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은 뭐야? 이 중심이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지? 여기잖아. 여기 반지름의 거리가 중심이 A면 여기 A잖아. 그럼 이 거리가 어떻게 돼? A 플러스 일의 제곱이다 이거지.
네.
이해감? 다시 한번 뭐라고? 가로 세로를 대는 그 직선이랑 접한다는 건 뭐라고? 원이 하나의 미지수를 포기한다는 얘기야. 이해감? 그럼 이게 되잖아. 하하하. 얘가 뭘 지나간다고? 일과 영 지나간다며.
네.
x가 일일 때 영 된다며.
네.
이해감? 이게, 이게 중요한 개념이야. 일과 영을 지나 x가 일이면 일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뭐야? b의 제곱은 뭐야? a 더하기 일의 제곱이라고. 그럼 뭐야? 식이 하나 나왔지? 하나 더 뭐? 중심이 얘를 지나간 다음에 이 에이 마이너스 삼 와이 더하기 사는 영이잖아. 그럼 뭐가 돼?
삼 비.
연립방정식이 되잖아.
B 삼.
이 에이 마이너스 삼, 어, 쏘리, 쏘리, 삼 비. 그지? 이렇게 하면 이게 되는 거잖아. 이해가?
네.
여기 봐봐. 이거 a제곱 a제곱 없어지잖아. a, b 식이, 그죠? 그 다음에 뭐가 돼? b 대신에 뭐, 여기 a 대신에 뭐야? A 대신에 이에이는 이렇게 b로 집어넣으면 b의 이 차식이 되지. 끝. 이것까지 해줄 필요는 없어. 이해감? 봤잖아. 행결, 여기서 가장 중점은 뭐냐면 문제 유형을 이렇게 해본 적이 없잖아. 이런 걸, 그지? 이 직선의 방정식, 이 원의 방정식, 얘를 중심에 열을 지나간대. 그럼 A, B라고 건 생각해야지, 그지? 얘가 여기 지나가고. 그 다음에 이 원이 점과 일과 영을 지난대. 오케이, 나비도. 그 다음에 뭐라고? 직선은 x는 마이너스 일에 접한다는 걸 뭐를 하나 포기하는 거라고? 미지수 하나를 포기하는 거다, 그지? 이해감? 그래서 딱 접하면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식이 나오면 여기를 뭐야? B, B는 A로 바꾸면 되잖아, 그지? A제곱 A제곱 없어지니까. 그럼 뭐가 B 이 차식 되지? 그러면 B가 두 개 나오면 A 두 개 나와서 식이 두 개인가 보다. 그러니까 뭐가 돼? 하나 뭐, 이렇게도 돼 있고 뭐 이렇게도 있는 거다, 그지?
네.
그지? 그냥 두 개일 거 아니야. 그 답이 두 개 나오는데 하나가 뭐냐면 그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이의 제곱 풀어보세요, 꼭. 사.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이십오 이렇게 해서 이의 제곱 뭐 이렇게 해서 되겠습니까? 됐어요? 오케이. 그런 형태로 해서 답이 나오더라, 이제. A가 이, B가 일 뭐 이렇게 하니까 정리가 될 거야. 됐어? 이해가?